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퀀스 2강 강의로 시퀀스 도를 그린 다음에 실제 배선도까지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모터를 돌리기 위한 건데 우선 이제 주차단기하고 이제 이렇게 마그네트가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 마그네트가 이런 모터가 있다 했을 때 모터를 이제 운전시키려고 하면은 차단기가 있다 했을 때 이제 모터에 선을 이렇게 배선을 시킬 겁니다. 배선을 이렇게 시킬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그냥 차단기를 올려버리면 모터가 기동되는 거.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모터를 기동하는 것도 있죠. 여러분들 어디에 그 자동차 정비소나 이런 데 보면은 콤프레셔 같은 거 기동할 때 보면은 이렇게 차단기 하나 들린 다음 하루 종일 그냥 차단기 올려두면 콤프레셔가 압력 차면 섰다가 그 다음 돌았다가 하면서 기동도 합니다. 이제 이럴 때 마그네트 없이 차단기로 기동을 해요. 이것을 이제 자동화 시키고 싶다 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이 중간에다가 이렇게 마그네트 전자접촉기를 하나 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전자접촉기를 달게 되면 이렇게 여기에다가 전자접촉기 접점을 써야 되는데 표시를 하는데 어떻게 표시하냐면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렇게. 네. 전자접촉기 주접점이면은 여기 하나, 둘, 셋. 우리는 왜냐면 삼상모타기 때문에 지금은 실무에서 시퀀스를 그리면서 단상모타 설명하지 않습니다. 삼상모타를 얘기하는 거예요. 단상모타는 그냥 이 두 가닥만 쓰면 되지. 그런데 삼상모타니까 삼상모타를 기본으로 설명을 한다. 마그네트가 세 가닥 RST, L1, L2, L3, RST 이렇게. 자, 그러면 마그네트 접점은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면 마그네트 접점이니까 접점, 주 접점 표시는 어떻게 하느냐? MC라고만 표시해. MC. 주접점을 MC라고 표시해요. 지금은 이제 380 전압만 나왔는데 예전에 220 전압인 때 여러분들 저 기사 시험 볼 때는 어떻게 해야 됐냐면 만약에 이게 220V 삼상 220V다. 그러면 여기서 주회로인데 보조회로도 220이거든요. 그러면은 어떻게 써요? 아무거나 여기에서 220을 하나 따는 겁니다. 이렇게 따고 이렇게 따서 이렇게. 하나 참고적으로 만약에 여기서 따서 이것을 뭐 모를까 봐서 이런 식으로 그리지 않아요. 이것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야. 이렇게 그리면 아, 이거 보조회로가 통과됐구나. 그래서 야, 이걸 모를까 싶어서 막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 것은 아마추어입니다. 아마추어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그리지 않고 주회로건 보조회로건 이렇게 그려준다. 예, 이렇게 하면 보조회로가 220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지금 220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 380 세계에서 살고 있어. 그러니까 380이니까 이제 지금은 이렇게 그리면 안 되는 거지. 이렇게 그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차단기가 3상 3선식 차단기를 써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럴 때는 여기에서 N상을 뉴트럴선을 하나 이렇게 뭐 RST로 그냥 표시하겠습니다. 지금 쓰는 명칭대로 표시를 할게요. 그렇게 하면은 뉴트럴상이 하나 이렇게 오는 겁니다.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3상 4선식 차단기를 이렇게 써주는 거지. 써주면 3상 4선식 차단기 쓰면은 여기 뉴트럴상이 하나 들어온다. MCC 판넬에는 이런 걸로 되어 있질 않아요. 휴즈로 되어 있다고, 휴즈로. 이런 걸 하나 쓰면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는데 휴즈로 표시를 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 보조회로에 쓸 때 만약에 이제 휴즈로 썼다 그러면은 뭐 여기에서 한 가닥을 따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닥을 따면은 요렇게 여기에 이제 휴즈를 하나 써주는 거예요. 휴즈, 사기 휴즈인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휴즈를 하나 써서 이렇게 따주고, 그 다음에 N상, 예, 뉴트럴상은 뭐 할 수 없이 여기서는 이렇게 건너서 표시를 좀 해줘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보조회로를 그려주면 되는 겁니다. 우선 선 두 개를 따놔야 되잖아. 따놔야 돼. 자, 그러면은 이제 모터를 돌리기 위해서는 이제 마그네트 접점을 붙여야 된단 말입니다. 이걸 붙여야 돼. 푸시 버튼을 누르면 켜진다 했으니까, 푸시 버튼을 누르면 켜진다 했으니까 푸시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된다? MC가 여자 된다. 푸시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에는 MC가 여자 되면 MC 코일에 전원이 들어가잖아요. 이게 220V 코일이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마그네트가 붙어서 전동기가 돌아가지. 이것을 계속 <laughs> 붙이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자기 유지 접점이라는 것을 하나 써줍니다. 자기 유지, 자기 유지. 자, 여기에 보면은 앞에 나온 게 있고 뒤에 나온 거 있어요. 이제 이렇게 누르면 같이 붙어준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유지 접점은 우선 자기유지 접점에 대해서 잘 아실 분은 다 안다고 봐야 되는데, 자기유지 이제 접점인데, 마그네트 여기에 예를 들어서 마그네트가 이렇게 있으면 주접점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주접점이 누르면은 이렇게 따따따딱 누르면 동시에 붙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같이 누르면 같이 붙는 접점이 또 있어요. 여기 보조 접점이 있어. 보조 접점. 보조 접점 이렇게.
그러면은 이걸 누르면은 이게 여기로 붙거든요. 이것이 누르면 붙는 것을 A 접점, 항상 전원이 죽었을 때 복귀됐을 때 B 접점, 항상 붙어 있는 거에 B 접점, 전원이 코일이 붙었을 때 A 접점, 이게 다 이쪽으로 붙으니까. 그래서 자기 유지 접점은 이제 코일에 전원이 인가됐을 때 이쪽으로 붙기 때문에 A 접점을 써줘야 돼요. A 접점을 써주는 거야. 그러면 회로로 그릴 때는 실제는 이 한 몸통 안에 있지만 회로로 그릴 때는 요것만 떼서 그리는 거예요. 자기 유지 접점을 요렇게 해서 자기 유지 접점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러면 자기 유지 접점은 어떠한 것에 자기 유지를 썼다? MCA 것을 썼다. 푸시 버튼을 누르면 MC가 여자되고 MC 주접점에 의해서 모터가 기동된다. 그리고 자기 유지 접점이 딱 붙자마자 이것도 붙고 이것도 붙고 이것도 붙고 이것도 붙는단 말이에요. 이거 이렇게. 그래서 이게 떼어져도 이게 딱 이 모터 코일이 전원이 들어가면 계속 붙어 있는 거예요. 스스로 유지를 시켜버리는 거라. 자기 유지. 그래서 이것을 자기 유지라 그래요. 예전에는 자기 보조 지지한다. 자기 보조 지지한다. 그래서 보조 지지한다 해서 <laughs> 자기 보지회로라 했습니다. 보지회로. 아, 말이 그렇다. 보조 지지한다 해서 뭐뭐 회로 이렇게도 얘기했습니다. 끊어줘야 되잖아요. 끊어줘야 되는데 이것을 기동만 시켜서 PBS ON만 시켰다. 자, 그러면 끊어주는 회로가 없어. 끊어주는 회로를 어디다 그릴 것이냐, 그릴 것이냐. 자, 이렇게 단순한 회로인 때는 여기다가 그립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기본적인 회로는 여기다가 그리는 게 기본이에요. 이렇게 그려주는 것이 기본입니다. 여기까지 오늘 공부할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네. 그러면은 모터가 말이야 열나고 과부하 걸릴 때 끊어주는 건 어디다 그립니까? 그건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여기 EOCR이라는 게 있는데 모터에 위에도 붙거나 밑에 붙거나 이렇게 하는 거지. EOCR 같은 것이 이런 데 붙거나 여기에 붙거나 해서 끊어주는 장치를 할 겁니다. 끊어주는 장치를 하면 회로를 끊어주는 장치는 어디다 그리냐면 여기다 그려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그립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이 공부까지는 안 하고 요거까지만 할 겁니다. 이렇게. 만약에 내가 시험을 봤던, 기사 시험을 봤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은 어떻게 돼요? 이 동작 설명을 하라 그럴 거 아니에요. 동작 설명. 그러면 기동 시에는 어떻게 설명하느냐? 푸시 버튼을 ON하면 MC가 여자되고 MC 자기 유지 접점에 의해서 자기 유지되고 그 다음 모터는 기동된다. 이것을 차례대로 쓰는 겁니다.
PBS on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MC, MC가 여자, 여자 남자의 여자가 아니에요. 이 코일에 자석에 힘이 붙었다. 려자, 려자, 려자인데 이게 여자로 우리가 쓰는 겁니다. 자력에 힘이 붙었다. 여자. 그러면 PBS on을 누르면 MC가 여자 되고, 그 다음에 써주는 것이 모터 기동이 제일 나중에 써줘야 되니까 MCA에 의해서 자기 유지. 시험에는 자기 유지를 알고 있는 거를 물어보거든요. 자기 유지를 알고 있는가. 자기 유지되면은 모터 기동. 모터 기동은 그러면 MC 주접점은 안 써줍니까? 안 써줘요. 모터가 기동됐다는 것은 주접점이 붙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을 쓸 때는 기동은 PBS on, MC 여자, MC 자기 유지, 모터 기동. 정지 동작을 써라. 만약 정지 동작을 써라. 그러면 PBS off, off. MC는 무여자, 무여자, 무여자로 이제 바꾸고, MC 자기 유지 풀렸다고는 안 해요. 이때는 그냥 꺼져버리는 거니까 모터 정지, 모터 정지 이렇게 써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5점짜리, 만약에 5점짜리다 그러면 5점짜리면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예, 이런 시험이 난리가 없겠죠. 너무 간단하니까. 그러면은 이것을 실제 배선도를 그려봐야 돼요. 그려봐야 되는데 우선은 기능사라는 거하고 기사의 차이가 있습니다. 기능사하고 기사의 차이가 뭐가 있냐면, 기능사는 이러한 배선도가 그려진 걸 가지고 그냥 배선을 하는 거야. 그려진 걸 가지고 배선을 한다. 기사는 어떠한 모터의 운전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운전해 달라 했을 때 머릿속에 그런 말을 들으면 순차적 회로, 시퀀스 회로를 딱딱딱딱 그려낼 줄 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회로 남바를 붙이고 실제 배선을 이론으로 다 그릴 수 있어야 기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기사 공부를 하는 거야. 기사 공부. 본인들이 이론을 알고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론을 모르게 되면은 이게 어떻게 됐어요 하면, 아, 이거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더 이상의 답변이 안 되잖아. 예를 들어서 이걸 교체를 어떻게 했어요? 이거요, 똑같이 뺐다가 똑같이 꽂았어요. 이렇게밖에 대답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런 원리를 알고 있다. 그러면은 회로대로 뺐고 그 다음에 맞게 꽂았고, 그 다음 이런 것이 동화 건가 그러고 이게 LS 건데, 그러면 이렇게 LS 거하고 동화 거가 규격은 같은데 모양도 틀려. 그러다 보면 헷갈릴 수도 있거든요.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
잘못 꽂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알고 꽂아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때는 이렇게 꼽고 이것을 그대로 빼서 이렇게 옮겼다. 그러다 보면 실수할 수가 있잖아. 동화 거하고 LS 거의 구성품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시퀀스 회로를 이해해야만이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이걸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바꿀 수가 있는 거. 그대로 빼고 그대로 꽂았다. 이것은 이제 기능사가 하는 얘기예요. 기사들은 그렇게 하면 안 돼. 기사들은 이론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회로 남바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보조 회로에 대한 남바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것을 이렇게 접속, 이렇게 분기되는 접속점 이런 데서 이렇게 쳐서 이것을 1번 회로라 그래. 1번 회로. 2번 회로를 뭐 차근차근 붙여줘도 되는데 보통 2번 회로를 우리가 밑에 이렇게 중성선으로 오는 밑에, 예, 이것을 뭐 여기에 분기가 없을 때는 여기에 이렇게 표시를 해서 2번 회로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기사의 과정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회로 남바를 번호 순으로만 붙이면 됩니다. 번호 순으로. 자, 1번을 이렇게 붙이고 2번을 이렇게 붙여서, 자, 이것은 그러니까 이것은 뉴트럴선, 지금 뭐 만약에 전위가 우리가 뭐 흔히 이제 직류로 얘기하면 마이너스 선이잖아요. 전기가 안 통하는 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예, 이렇게 됐어. 뭐 표시등 같은 건 오늘 안 그릴 거예요. 표시등 같은 건 안 그리고 단순하게 이것만 가지고. 그러면 1번 회로, 2번 회로, 3번 회로가 이겁니다. 3번 회로. 3번 회로. 그 다음 4번 회로가 이거예요. 이 시퀀스에서는 4번 회로까지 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봐도 5번 회로는 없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실제 배선도를 그릴 수가 있어요. 이제 판넬을 하나 만들었다. 그러면 여기다가 막 이제 내부에 마그네트 붙이고, 뭐 내부에 마그네트 붙이고, 그 다음에 차 붙이고, 그 다음에 문에다가 푸시 버튼 붙이고 막 이럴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하는 것을 어떻게 하느냐? 그냥 그려보는 거예요. 그릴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이것을 여기에 직접 안 해도 우리가 도면에 그냥 종이에 그릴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화이트보드가 적어요. 화이트보드가 적은데 이 공간이면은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함 안에서 제작을 해보려고 하면은 이 회로 가지고는 안 돼. 더 많이 그리고 많이 그려가지고 표시등까지 그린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설명한 다음에 이제 저것을 배선하는 것을 해볼 건데, 오늘은 여기에서 그대로 그리는 방법으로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배선을 할 것이냐? 실제 배선을 할 거기 때문에 그대로 똑같이 그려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실제 배선할 거 아닙니까? 그럼 함이 준비가 될 거라고. 그러면 함 내부에 차단기를 이렇게 달고, 그 다음에 이제 모터는 이쪽에, 모터는 한참 뒤에 있겠죠. 단자함이 있으면 단자함으로 가서 모터까지 이렇게 배선이 갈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주접점이 어떻게 되느냐? 주접점이 지금부터 좀 복잡하게 그려지지만, 자, 여기서 이제 주접점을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예, 주접점이 그려졌어요. 그 다음에 보조접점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방금 그려졌듯이, 자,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이게 A 접점, 이게 B 접점, 이렇게 제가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예, 마그네트가 붙으려고 하면 이렇게 코일이 있어요. 코일. 아, 코일이 이 접점 위에 있으니까 그릴 수가 없잖아요. 부딪혀서 코일이 있는데 이 두 가닥에 전원을 넣어줘야 마그네트가 딱딱 붙는다 말입니다. 전원이 여기에 220이 들어갈 때 딱딱 붙는 거예요. 그러면은 코일은 어디다 그릴 거냐면 표시를 못하니까 여기다가 코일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코일 표시를 이렇게, 예, 이렇게 코일 표시를 할게요. 한꺼번에 이게 지금 실제 배선도는 막 위아래로 되어 있지만 옆으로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코일이잖아요. 이게 코일이야. 이게 코일 되어 있고, 그 다음에 AB 접점, 이거 AB 접점 됐고, 이제 푸시 버튼만 그려주면 돼요. 푸시 버튼은 함 내부가 아니고 함 외부에 어떤데 이런데 문에다가 이렇게 그려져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게 이렇게. 예. 만약에 이게 on, 이게 off다. 예, on off다 하면은 이게 접점이 4개가 아니에요. 그냥 이게 같은 접점, 이게 같은 접점, 이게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접점은 두 개뿐이야. 두 개. 두 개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접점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두 개씩 따주면 됩니다. 이렇게 따주면 아무데나 연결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되면은 배선할 준비가 된 거예요. 위치에 이게 다 박힌 거잖아. 위치에 이렇게 다 박힌 거라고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박힌 거고, 에, 이것이 이렇게 박힌 거예요. 박힌 거. 이거하고 푸시 버튼밖에 배선할 게 없어. 자, 만약 이제 배선을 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이 부분이 있잖아요. 이게 이 부분이 왔는데 삼상 사선식을 똑같이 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하나 왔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휴즈 써서 하나 왔고, 그 다음 이렇게 왔어. 자, 이렇게 이게 나온 거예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지금부터 기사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여기에 회로 넘버, 여기에 회로 넘버가 몇 번인가? 이게 1번, 여기에 1번, 이거는 2번. 그러면 여기에 1번, 1번 회로, 2번 회로 이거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PBS ON에 보니까 1번, 1번 회로, 그 다음에 3번 회로, 요게 접점에 붙은 회로 남바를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1번하고 3번 회로. off에는 보니까 3번하고 4번 회로, 3번하고 4번 회로. 코일, 만약에 마그네트 코일에 보니까 4번하고 2번 회로, 여기는 4번하고 2번 회로. 뭐 2, 4라고 써도 되고 관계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A 접점에 보니까 1번하고 3번, 여기서는 1번하고 3번. 아, 거꾸로 여기다가 3하고 1 쓰면 안 됩니까? 안 되지. 이게 1이면은, 이게 위에 게 1이면 당연히 위에가 1, 밑에가 3, 밑에가 3, 1, 3 이렇게 정확하게 써줘야 돼요. 이게 바뀌는 순간 여러분들이 에러가 나는 거야. 에러가. 나중에 막 배선하고 나서 이걸 바꿔서 거꾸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착각해가지고. 그렇게 되면 나중에 찾는데 애를 먹습니다. 자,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같은 번호끼리 배선만 하면 됩니다. 배선을 어떻게 해요? 1번이니까 여기 1번 있네. 그러면은, 그러니까 배선을 1번이 어차피 상선이니까 1번을 배선을 해보겠습니다. 따라 가지고 딱, 쫙, 쫙 1번. 판넬로 넘어가는데 이런 식으로 배선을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이런 식으로 기능사 할 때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옛날에 대학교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는 어때든 여기든 여기든 하나에서 따가야 돼요. 하나에서 따가야 돼. 그러면 여기에서 1번을 따간다고 치면은 어떻게 됩니까? 만약에 여기서 따가면 요렇게 해서 이렇게 붙겠죠. 1번. 그 다음에 2번. 2번은 이제 중성선이니까, 2번은 중성선이죠. 2번은 중성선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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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이렇게 2번을 이렇게 이어줍니다. 2번. 이제 3번은 이게 같은 회로야. 여기서 계속 이어지는 회로. 4번. 4번도 여기서 이어지는 회로. 이렇게 이거 이어졌잖아. 이거는 떨어졌지만 이렇게 됐고, 요거는 뭐 이렇게 됐고, 4번은 여기서 이어지면 여기 4번으로 가는 겁니다. 4번은 쫙 가서 만약 실제 배선을 한다면 정확하게 해서 가야지. 이렇게 가서 딱 4번. 근데 여기 3번이 있는 거예요. 여기 3번, 여기 3번. 여기 3번 하나가 있잖아요. 여기 3번이 어떻게 있습니까? 3번이 세 가닥이 묶여 있잖아. 그러면 3번이 하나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3번이. 3번이 여기로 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로. 이렇게 됐으니까 푸시버튼 접점에다가 이 접점을 이렇게 물려주면 되겠죠. 이것을 여기다가 물려줘도 돼요. 이쪽에 물려줘도 돼. 아무데나 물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3번. 3번은 다시 배선을 간다면 만약 더 이제 이렇게 붙여서 따라가야지. 그래야 이제 나중에 이제 타이로 묶거나 그러면은 3번은 이렇게 여기 이렇게 물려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딱, 예. 이렇게 물려주면은 실제 배선도가 끝난 거예요. 제가 번호만 썼기 때문에 이걸 보고 안 하잖아요. 이걸 보고 안 하고 번호만 보면서 그대로 그어버립니다. 그러면 아, 실제 배선할 때 번호 써가지고 이렇게 합니까? 예, 번호 써가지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다 번호 회로 남바를 나중에 붙여놔요. 지금은 이 튜브로 했지만 회로 남바가 붙은 튜브를 여기다가 써줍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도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05번, 07번, 01번 이렇게 다 써졌잖아요. 01번, 02번, 07번 이렇게 회로 남바를 써서 이렇게 써준다. 이렇게 배선하는 방법이 있고 그렇지 않고 배선하는 방법이 또 두 가지 방법은 어떠냐? 일반적인 방법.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적인 배선 방법은 어떻게? 두 번째 하는 방법은 이제 사실상 실제 배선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걸 봐요. 여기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출발해서 MCA까지 가는 거야. 여기에서 출발해서 MCA가 이거니까 MCA까지 간다. 이렇게. 그 다음에 MCA에서 PBS ON으로 간다. 그러면 여기로 가는 거죠. MCA에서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하겠습니다. PBS ON으로 간다. 그러면 이제 끝난 거지. 그 다음 MCA 밑에 접점에서 PBS 밑으로. 그러면은 여기에서 출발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이쁘게 가야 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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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간다. 그 다음에 PBS ON에서 off로 간다. 그러면 여기에서 따서 이렇게 간다. 그 다음에 off에서 magnet 쪽으로 간다. 그러면은 off에서 magnet 쪽으로 간다. 그러면은 왜냐면 이게 실제 배선한다 하면 이쁘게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쁘게 요렇게 해서 뭐 이쁘게 갖다 칩시다. 그러면은 여기서 뭐 이렇게 그냥 가도 돼요. 이렇게 이걸 여기다 물리나 <laughs> 여기다 그냥 물렸어. 나머지 이제 이거 다음에 이제 하나 안 그려진 것이 어느 게 안 그려졌냐면 이렇게 이게 안 그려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쭉 와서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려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이걸 보고 한 가닥씩 따라 그리는 방법. 이거는 번호가 없죠. 번호가 없잖아요. 그런데 기사라는 우리가 전기 기사는 이것을 어떻게 그리냐? 여기서 1번 회로, 2번 회로, 이게 3번 회로, 4번 회로 딱 회로 남바를 붙일 줄 알아야 된다. 그렇게 해서 정확하게 그리면 예, 실수하는 게 없어요. 실수하는 게 없어요. 자, 이것을 우리가 실제 배선도라고 그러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주 기초적인 거죠. 기초적인 거예요. 마치겠습니다.